안녕하세요. 차파는 남자 송우진입니다. 국산차 중형 SUV 쏘렌토 차량입니다. 꾸준하게 판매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고 출력과 넉넉한 실내 공간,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이 차량은 2017년도부터 2019년도까지 생산된 모델입니다. 차량 설명입니다. 더뉴 쏘렌토 5인승 디젤 2.0 이륜 노블레스 등급입니다. 등록은 2019년 8월, 형식은 2020년 형식입니다. 현재 주행수는 12만 8,700km, 미세 누유 없는 무사고 차량이며 단순 이력은 있습니다. 트렁크 부분입니다. 조금 이따가 성능지 첨부하오니 확인해 주시고요. 이 차량의 신차 금액은 약 3,178만원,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1,989만원입니다. 저와 함께 실내외 확인하시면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출발하시죠. 저와 함께 실외 모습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LED 헤드램프와 안개등이 시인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백화 현상 없으며 깨끗한 화면을 보이고 있습니다. 라디에이터 크롬 몰딩입니다. 깨끗하고 바랜 곳 없습니다. 운전석 앞쪽 휠입니다. 컨디션 한번 살펴볼게요. 휠 스크래치, 난구시 약간 흠집이 이쪽에 있습니다. 트레드 약 30% 정도 남았습니다. 사선에서 본 모습입니다. 반짝반짝하는 차량이 보이시죠? 그만큼 깨끗하네요. 단차 문콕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운전석 뒤쪽 휠입니다. 현재 스크래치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타이어 컨디션은 거의 새 제품입니다. 후방 감지 센서 보이고 있고요. 뒤쪽 범퍼 쪽입니다. 약간 스크래치가 있어 붓터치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가니쉬에 약간 데미지가 입은 상태입니다. 이 점 확인해 주세요. 조수석 뒤쪽 휠입니다. 깨끗한 휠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사선에서 본 모습입니다. 문콕 단차 보이고 있지 않고요. 광이 번쩍번쩍 살아 있습니다. 조수석 앞쪽 휠입니다. 양쪽 모두 좋은 컨디션을 보이고 있습니다.
되어 있습니다. 도어 트림 상태입니다. 스크래치 없고요. 깨끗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가 가능하시고요. 이쪽에 도어 트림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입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도 깔끔합니다. 사용감이 전혀 없고요. 스크래치, 기스, 해짐, 까짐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요추 받침 되어 있습니다. 시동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오, 엔진 상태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대시보드 상태 이어가겠습니다. 대시보드 상태 깨끗합니다. 계기판 밝기 조절, 차선 이탈 방지, 차체 제어 장치, 경사로 저속 주행 시스템이 있습니다. 현재 계기판을 보시면 현재 주행수는 12만 8,699km 주행을 했습니다. 핸들 메뉴를 잠시 보시면 음성인식, 블루투스 기능 가능하고요. 이쪽에 보시면 크루즈 기능 가능합니다. 계기판에서 메뉴 조절은 이 버튼으로 눌러서 확인을 하실 수 있으세요. 이처럼 편의시설도 이쪽에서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센터 fascia로 넘어와서 내비게이션이 반겨주네요. 정품 내비게이션이 들어갔습니다. 이쪽에 라디오 버튼, 미디어 버튼 있고요. 터치도 잘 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엔 내비 관련 맵 버튼이고요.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후진 영상입니다. 깨끗한 화면을 보이고 있습니다. ECM 하이패스 룸미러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하이패스 마크가 있고요. 이쪽 안에 카드 삽입은 이쪽에 넣으시면 됩니다. 이쪽에 보시면 유보 기능 되어 있고요. 듀얼 에어컨 공조기 모습입니다. 에어컨을 확인을 했는데 에어컨 잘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단축키 메뉴가 이쪽에 있고요. 이쪽에 내려보시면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조수석도 통풍, 열선 가능합니다. 열선 시트 되어 있고요. 쭉 더 이어가 보겠습니다. 카플레이 등 하실 때 USB 단자, AUX 단자 여기 있습니다. 시가잭 양쪽 두 개 있습니다. 짐이 없을 땐 이처럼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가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총 4가지로 스마트, 컴포트, 에코, 스포츠 모드가 있습니다. 오토 스탑 되고요. 전방 감지 센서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됩니다. 오토 홀드도 가능합니다. 컵 홀더를 사용 안 하실 때는 이렇게 올려 깨끗한 모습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 콘솔 박스 이어가겠습니다. 콘솔 박스 안쪽 모습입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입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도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시트 해짐까지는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조수석 walk-in device가 되어 있습니다. 2열 모습입니다. 2열 열선 시트 되어 있고요. 수동 가림막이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햇빛이 눈부실 때는 이렇게 가림막을 설치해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단 아쉬운 점은 이쪽에 썬팅이 약간 까진 점, 이 점이 있습니다. 시트 상태 이어가겠습니다. 2열 시트도 사용감이 없으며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제 신장은 181입니다. 이만큼 여유로운 공간이 있습니다. 뒤로 조금 빼는 상태인데도 이만큼 널널한 공간을 보이고 있습니다. 2열 전반적으로 스크래치 없고 해짐도 없으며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폴딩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폴딩한 모습입니다. 이처럼 차박, 캠핑, 패밀리카로도 적합한 차량입니다. 굉장히 넓은 수납 공간을 만드실 수 있으세요. 파워 테일게이트가 되어 있어 편하게 원터치로 가능합니다. 안쪽에 공간이 너무 넓죠? 넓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납 공간인데요. 수납 공간에 타이어 응급키트가 되어 있으며 먼지털이기와 같이 있네요. 저와 함께 실내외 모두 살펴보셨습니다. 오늘 차량은 좀 어떠셨나요? 마음에 드셨나요? 이 차량의 장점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관리가 잘 되어 있으며 깨끗한 실내와 외관 모습이었습니다. 더군다나 크롬휠로 더욱 세련된 모습이었습니다. 두 번째, 차박, 캠핑, 패밀리카로 적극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세 번째, 충돌 안정성까지 높은 평가를 받은 차량입니다. 단점은 동연식에 비해 주행수가 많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1,989만원입니다. 앞으로 좋은 차, 합리적인 가격인 차량을 선별선별해서 추천드리겠습니다. 리뷰하는 해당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상담 가능하십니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더 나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차파는 남자 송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